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사님까지.
우리동네 어린이병원!
선생님, 저희가 신생아 수면 교육에 관한 영상, 그리고 수면 교육에 관한 댓글 관련돼서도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네. Q&A. 맞아.
그래서 오늘은 신생아 시기 끝난 다음 또 지난 아이들을 위한 영상 수면 교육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또 돌 전 신생아 지금 키우시는 부모님들이 보면은 돌 지난 후에도 수면 교육을 한다고 <laughs> 하시는데 그때가 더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여러 고비들이 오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신생아 때가 오히려 더 편했어.
아, 네. 아,
돌 지난 다음에 수면 문제가 생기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근데 미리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우리 부모니까 미리 아는 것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laughs> 돌 지나고 어떤 수면 문제가 생기는지 또 어떻게 또 고비를 이겨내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알아야 돼. <laughs> 네.
신생아 부모님들이 꺼버릴까 봐. <laughs> 네, 네.
그럼 어떤 고민들이 있는지 살짝쿵 맛만 보는 걸로. 네네.
그쵸?
첫 번째, 어린이집 간 이후로 갑자기 자다가 깨서 울면서 엄마 아빠를 애타게 찾는다. 잘 자던 아이인데 갑자기 이렇게 자다가 깨서 울기까지 하니 얼마나 걱정이 되시겠어요.
그쵸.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어린이집뿐만 아니라 돌쯤 되면은 애들이 잘 자던 앤데 갑자기 계속 우는 애들 되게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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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약간 신생아 때부터 엄청 공들여가지고 교육을 시켜놨는데 막 갑자기 울어. 이러면 막 공든탑이 무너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또 걱정되잖아.
네, 네, 네. 그렇죠.
이게 어디가 몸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닌지, 뭐 정서적으로 불안한 게 아닌지 걱정된단 말이에요.
걱정되죠. 네, 네. 특히 또 이런 게 무슨 어린이집이나 뭐랑 시기랑 맞물리면은 너무 걱정되지.
죄책감까지 느끼지. 맞아, 맞아. 그러나 이거는 좀 일시적인 경우가 많고 이제 몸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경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좀 걱정을 좀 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왜 그런가요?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이들의 수면 패턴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수면은요, 한 이제 주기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주기에는 그러니까 우리 꿈꾸는 수면인 렘 수면과 이게 꿈꾸지 않는 깊은 수면인 넌 렘 수면이 주기를 이루고 있어요.
네.
그 한 수면 사이클이 성인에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성인의 한 수면 주기는 90분 정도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수면 주기가 끝나면 한번 얕은 잠이 되는 거죠. 이런 경우 있을 거예요. 자다가 갑자기 한기가 느껴져.
네.
그래서 이불을 다시 덮고 잔다든지 갑자기 목이 말라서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물 먹고 온다든지 이런 것들도 수면 주기가 끝났을 때 일어난 일들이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아이들도 일어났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아이들은 수면 주기가 성인보다 훨씬 짧아.
네.
보통 60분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은 1시간마다 깨는 거야.
네, 네, 네.
<laughs> 근데 그때 신생아 때부터 잘 받았던 아이들은 일어났을 때 다시 스스로 잠이 드는 게 교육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잘 이제 자다가 돌쯤 되면은 되게 새로운 변화들이 많이 생겨요.
이제 어금니가 나면서 이앓이 생기죠.
음, 네네.
그러니까는 얘가 일어났는데 이가 너무 아픈 거야.
음, 네네.
그래서 깨버린 거죠. 또 어린이집에 가니까 또 적응하는 기간들이 있잖아요.
어, 어, 네네.
그래서 일어났는데 갑자기 엄마 아빠 너무 보고 싶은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뭔가 너무 피곤해. 피곤하면 애들은 더 안 자거든요.
네.
성장통도 막 겪고 분리불안도 이때 또 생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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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엄마 아빠를 또 애타게 찾는 거죠. 다시 스스로 잠드는 교육이 필요할 때가 온 거죠. 이제 부모님들이 아셔야 되는 건 이거는 좀 일시적이고 또 잘 신생아 때처럼 잘 교육을 해나가면은 또 아이가 스스로 잠이 드는 교육이 되면서 또 예전처럼 잘 자던 아이가 되니까 좀 걱정을 좀 덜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네. 음. 근데 이게 수면 교육뿐만 아니라 아이를 한번 교육했다고 그게 뭐 평생 가지는 않으니까요.
<laughs> 맞아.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럼 얼마나 좋겠어.
그러면 이럴 때 다시 이제 수면 교육을 해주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쵸. 일단 첫 번째로는 자고 일어나는 시간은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딱 그 시간이 되면은 일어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시간이 늦어지면은 졸리고, 활동할 시간이 되면은 깨어있고, 몸에 시계가 있는 것처럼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주는 생체 시계가 있잖아요.
음, 음. 네네.
이 생체 시계가 잘 작동돼야지 애가 잘 자고 잘 일어나게 되는데, 이 생체 시계가 잘 작동되려면 항상 생활 패턴이 일정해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애가 어린이집도 다니고 돌쯤에 이제 생활 패턴이 조금 바뀌잖아요. 그럼 이게 약간 무너지면서 더 안 자는 아이로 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엄마 아빠가 해야 되는 거는 이 아이의 이런 패턴들을 잘 살펴보는 거예요. 특히 잘 때 얘가 어느 때쯤에 제일 졸려하는지 그런 거가 이제 나타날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시쯤 되면 애가 막 보채고 막 하품하고 막 졸려하고 막 그래요.
음,
그러면은 그 10시에서 한 30분 전에 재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그 아이가 막 졸려하고 이럴 타이밍을 수면 패턴을 잘 살펴보시고 그때보다 살짝 일찍 재우시면은 아이들이 가장 잘 자게 됩니다.
음,
주말이고 어린이집을 가든 간에 일정하게 이제 패턴을 잘 잡아주시고, 초반에는 아이를 어린이집을 가는 거를 좀 루틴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막 이렇게 어느 날은 애가 너무 안 간다고 해서 빼먹고 막 이러시잖아요.
음.
되도록이면은 초반에는 일정하게 잡아주시면 더 적응이 빠르고 더 잘 자는 아이로 됩니다.
정신과에서도 항상 같이 하는 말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성인도 어딘가 새로운 환경에 노출되거나 스트레스가 있거나 적응할 때는 수면의 영향이 이제 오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루틴 정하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항상 일정한.
일정하게 리듬 유지하고 잠자기 전에 수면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시키고 정말 더 중요한 거는 기상 시간을 정확하게 이제 지킴으로써 그 패턴을 만들어 나가는 건데, 그래서 그냥 아이가 자고 싶을 대로 더 자게 놔두거나 아니면은 졸릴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아이에게 어떤 게 잘 맞을지 봐서 적응시켜 나가는 게 교육이 되겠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걸 관찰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적절한 수면 의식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왜 제가 적절한이라는 단어를 썼냐 하면은 이게 수면 의식이 좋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또 아이한테 잘 맞는 걸 선택을 하셔야 되고, 그걸 일관성 있게 짧게 10분에서 15분 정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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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적절하지 않은 예를 들어보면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수면 의식 중에 이제 따뜻한 목욕이 되게 권장을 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저희 아들은 목욕을 너무 좋아해.
아, 업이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laughs> 목욕을 시키면 막 이렇게 안 나가려고 그러고 더 각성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면 이제 목욕은 이 아이한테 적절한 수면 의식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다른 거를 이제 찾아봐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책을 읽어주면은 좋다 해가지고 책을 읽는데 너무 재밌는 책을 읽어줘.
음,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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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책을 너무 좋아하나요? 막 3권, 4권씩 막 뽑아와요. 적절한 수면 의식이 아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저는 같은 책을 읽으라고 해요.
어,
수면에 관련된 책이면 너무너무 좋겠고, 그다음에 자장가를 틀어주거나 노래를 틀어줄 때도 같은 노래를 틀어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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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노래만 들어도 막 졸려.
음, 음,
그래서 이런 수면 연상을 잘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수면 의식의 목적이고 이제 적절한 수면 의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리수면을 이전에 하고 계셨다면 계속 유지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네.
너무 <laughs> 좋아하시겠는데요?
<laughs> 갑자기 자다가 막 깨가지고 부모 방으로 이제 오잖아요.
어, 어.
그러면은 약간 안쓰럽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린이집에 이제 처음 적응했는데 아, 너무 하루 이틀 같이 자줘야지 약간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음, 네네.
근데 그 하루 이틀이 한 달, 두 달이 되고 1년, 2년이 됩니다.
지금 이 컨텐츠 지금 제 친구한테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아셔야 되는 거는 부모가 같이 있으면 아이가 안심하고 잘 것 같지만 오히려 그 반대예요.
맞아요.
예.
저희 아들은 저랑 같이 자면은 못 잤어요.
더 깊은 수면을 다 못 자고 계속 일어나서 엄마 아빠가 옆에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음, 음,
분리수면을 하는 게 또 오히려 아이한테는 최종적으로는 더 좋은 거고요.
어.
만약에 아이가 깨서 방으로 온다라고 하면은 같이 아이 방으로 가셔서 아이를 재우고 나오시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째 할 때는 같이 가요. 같이 가고 나와요. 제가 맨정신일 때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엄마 어디가 이러겠죠. 그러면 엄마 화장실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화장실에 가서 안 오는 거야.
어,
그럼 얘가 또 와. 그러면 이제 가가지고 누워. 엄마 화장실에 잠깐 또 갔다 올게. <laughs> 그러고 또 가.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 걔가 포기를 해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때 우리가 저 옛날 방송에서도 말했지만 수면 교육을 독해야 할 수 있대.
<laughs> 독해, 조금 할 수 있어.
<laughs> 부모가 독해야 할 수 있어.
그리고 만약에 너무 부모랑 안 떨어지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행 대상이라고 하죠.
음. 네.
부모 대신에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어떤 애착 인형이라든지 부모 냄새가 나는 그런 물건들, 아니면 엄마 스카프, 아빠의 옷 같은 거를 같이 <laughs> 쥐어줘서, 아니 정말 그 효과가 있어요.
그게 뭐야? 아, 근데 너무 짠하잖아. 스카프.
<laughs> 냄새를 킁킁 맡으면 안 받고 좋아요.
안 빤 걸 줘야 돼?
이제 약간 이제 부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이행 대상을 옆에 이렇게 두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일시적이다. 우리 아이만 그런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참 많이 안심이 되실 것 같아요.
네.